한국 최고의 부동산 투자 전문가 고종완 박사의 부동산 투자 실패하지 않고 모두 성공하는 세 가지 법칙 강의 내용 일부입니다. 오늘 세 가지 결론입니다. 첫째, 지금은 어떤 부동산에 관심을 가질 때인가? 아파트를 중심으로 한 주요 시장보다는 지식산업센터, 토지 같은 틈새 시장의 부동산을 검토할 때가 아닌가 합니다. 두 번째, 어떤 지역을 선택하느냐? 부동산은 지역성, 위치성, 입지성을 본인이 직접 현장 확인하고 탁월한 지역을 찾으십시오. 세 번째, 미래 수익률이 높은 부동산인가? 수익률 비교지표는 십 년 만기 국고채죠. 미래 수익률이 최소 삼 퍼센트 넘어야겠지요. 다음은 부동산 투자 수익 두 가지 방법입니다. 부동산 투자를 하는 목적은 뭐죠? 한마디로 돈 벌려고 하는 것입니다. 부동산은 자본 수익입니다. 자본 수익은 시세 차익이라고 말하는데 부동산 활황기에는 아파트든 지식산업센터든 빌딩이든 모든 부동산이 지난 오, 육 년 동안 많이 올랐습니다. 자본 수익은 주로 토지 가치에서 비롯되는 거죠. 건물은 감가상각되는데 건물이 갑자기 좋아져 가격이 상승할까요? 십 년 전에 입주했는데 아무 손질도 안 했는데 가격이 올라갔다면 건물 가치가 오른 건가요? 토지 가치가 오른 건가요? 입지 가치가 오른 거겠죠. 부동산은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해야 합니다. 부동산 투자는 오 년, 십 년 정도 앞을 내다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단기, 중기, 장기로 하는데 부동산 투자는 아파트마저도 한번 매입하면 약 십 년을 내다봅니다. 현 부동산 환경 좋으니까 투자를 하는 근시안적인 투자는 백 퍼센트 실패합니다. 올해가 좋은지 나쁜지 생각하고 투자를 하려고 하시면 백 퍼센트 실패합니다. 미래를 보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투자를 할 때는 오 년, 십 년 후를 반드시 내다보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부자들의 투자는 최소 오 년, 십 년 내다보고 투자합니다. 부동산은 무엇입니까? 부동산의 뜻은 토지, 건물로 구성되어 있는데 토지와 건물의 본질적 가치가 상이합니다. 다만 토지와 건물이 잘 결합됐을 때 최유효이용 방안이라고 합니다. 이 땅이라면 어떤 건물을 짓는 게 최고, 최선의 선택일까 고민하는 게 시행사, 개발사의 중요한 역할입니다. 최유효 이용 방안을 만들기 위해 토지, 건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토지는 영원 불멸하다. 입지라는 게 땅 위에 자리 잡다란 뜻입니다. 입지는 토지 가치에 가장 많은 영향을 줍니다. 입지에 최적화된 용도의 건물을 지을 때 가치도 극대화됩니다. 왜 투자자에게 이런 얘기를 할까요? 과연 그렇게 계획을 짜고 설계를 했고 개발 계획 짜여졌는가? 가장 최고 이용 방안으로 건물의 용도가 지어졌고 그렇게 이 건물이 개발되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무조건 좋다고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토지는 영원 불멸입니다. 토지 가치를 중시해야 됩니다. 두 번째, 건물이 중요합니다. 토지는 정신, 건물은 육신에 비유될 수가 있어요. 건물은 시간이 가면 노후화되고 감가상각되고 감가상각되면 경제적 가치가 하락합니다. 토지 가치가 부동산 가격을 결정합니다. 토지 가치는 근본 가치다라는 말처럼 근본은 변화하지 않습니다. 토지 가치와 건물 가치를 구분해야 돼요. 이 두 가지가 결합된 상품이 바로 아파트이고 지식산업센터입니다. 그럼 이천이십삼 년 부동산 투자 방향은 어떨까요? 우리 경제는 튼튼하다고 알려졌고 윤석열 정부는 금융규제 완화를 통해서 연착륙 정책을 추진하고 있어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는 부동산 가격이 급락하거나 장기 불황에 빠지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을 예고해주고 담보해주는 것 같습니다. 빅데이터, 정부 정책, 시장 상황 종합적 분석 후 내린 결론입니다. 건강한 투자로 경제적 자유를 누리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클릭, 좋아요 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